새로운 시작은 설레기도 하지만 두렵지 않다면 거짓말이겠죠? 그럼에도 도전할 수 있는 힘은 어디서 나오냐고요? 파트너. 도움이 필요할 때 기댈 수 있는 파트너가 있기 때문이에요.
사업을 하면서 자금 문제만큼 사람을 작아지게 하는 게 없는데요. 그럴 때 자금 지원은 가뭄의 단비 같은 존재였습니다. 덕분에 필요한 인력을 충원해서 회사가 성장할 수 있었으니까요.
제가 가진 아이템에는 자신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걸 어떻게 키워나갈지, 어떻게 지킬 수 있을지에 대한 지식은 부족했어요. 그럴 때 든든한 내 편이 있다는 생각에 용기를 낼 수 있었습니다.
보다 넓은 세상에 저희 제품을 알리고 싶은 꿈이 있었지만 그 꿈이 현실이 될 줄은 몰랐죠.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게 된 것 같아서 기쁩니다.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위한 김포시의 노력은 계속됩니다. 친환경 복합산업단지와 미래산업 중심의 도시 첨단 산업단지, 제조융합혁신센터가 건립되어 김포기업의 내일을 이끌어갑니다. 김포의 발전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꿈을 포기하지 않는 당신을 위해 김포시가 늘 같은 자리에 서 있을게요. 내 마음속 간직했던 꿈이 실현되는 곳. 기업하기 좋은 김포에서 시작하세요. 기업으로 통하다. 김포.